우리가 지난 시간에 살펴본 바와 같이 이스라엘 백성들은 겉으로 하나님 경배하기에 열심을 다했습니다. 그러나 속으로는 진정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을 이루어드리는 일에는 순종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계속해서 죄악된 행위를 일삼고 있었습니다. 이러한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릇된 행실을 깨우치고 바로잡기 위해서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그냥 방치하시지 않으셨습니다. 택하신 이스라엘 백성들을 절대로 가만두실 리가 없었습니다. 그들을 바로잡기 위해서 징계하시고 채찍질 하실 수밖에 없었습니다. 히브리서 12장 6절 말씀에 주께서 그 사랑하는 자를 징계하시고 그의 받아들이는 아들마다 채찍질 하심이라 하였으니, 또 8절에도 징계는 다 받는 것이거늘 너희에게 없으면 사생자요 참 아들이 아니니라. 하나님께서는 그 택하신 백성들이 잘못했을 경우 잘못을 깨닫고 돌아서게 하기 위해서 선한 목적으로 징계하시고 이 채찍질도 가하십니다. 아모스서 4장 6절 11절 말씀 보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로 하여금 깨닫게 하시기 위해서 그들에게 행하신 이 5가지 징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재앙은 이 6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또 내가 너희 모든 성읍에서 너희 이를 깨끗하게 하며 너희 각 처소에서 양식이 떨어지게 하였으나 너희가 내게로 돌아오지 아니하였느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깨우치기 위해서 첫 번째 행하신 징계가 무엇입니까? 먹을 양식이 없어서 이가 한가하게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씹지요. 네. 씹을 일이 없다는 것입니다. 네. 그래서 이를 닦지 않아도 될 정도로 깨끗게 하실 것이다. 어떻게 보면은 참 마음 아픈데 이 표현이 조금, 네. 곧 무엇입니까? 기근과 흉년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여기에 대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떻게 반응을 보여주고 있습니까? 너희가 내게로 돌아오지 아니하였느니라. 이스라엘 백성은 뉘우치고 하나님께 돌아오지 않았다는 말씀입니다. 두 번째 재앙이 7절 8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또 추수하기 석 달 전에 내가 너희에게 비를 멈추게 하여 어떤 성읍에는 내리고 어떤 성읍에는 내리지 않게 하였더니 땅 한 부분은 비가 없고 한 부분은 비를 얻지 못하여 말랐으매 두세 성읍 사람이 어떤 사람으로 비틀거리며 물을 마시러 가서 만족하게 마시지 못하였으나 너희가 내게로 돌아오지 아니하였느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두 번째 재앙은 첫 번째 재앙과 관련이 있습니다. 첫 번째 재앙은 흉년이었습니다. 흉년이 들게 된 주된 원인이 무엇이겠습니까? 가뭄입니다. 비가 내리지 않습니다. 이 두 번째 징계로 주어진 것은 이 한발 또는 가뭄입니다. 8절에 보니까 두세 성읍 사람이 어떤 성읍으로 비틀거리며 물을 마시러 가서 만족하게 마시지 못하였으나 기록하고 있습니다. 얼마나 가뭄이 극심했던지 농사짓기에 필요한 물은 고사하고 마실 물조차도 구하기 어려울 정도였다는 것입니다. 얼마나 목이 탔던지 물을 마시지 못해서 힘이 빠지니까 비틀거린다 말로 이 극심한 가뭄을 생생하게 묘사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보여준 반응은 무엇이라는 것입니까? 너희가 내게로 돌아오지 아니하였느니라. 마치 그 옛날 애굽의 바로가 계속되는 재앙 속에서도 마음이 강팍해지니까 하나님 앞에 굴복하지 않았던 것처럼 이스라엘 백성들도 이 목이 곧은 백성이 되어서 하나님 앞에 돌아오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치실 때 즉시 깨닫고 얼른 돌아서서 하나님께 돌아왔더라면 참 좋았을 텐데 깨닫지 못하고 그들의 있는 열정과 열심만 가지고 행했다는 것입니다. 결국에는 이스라엘 백성들은 회개할 기회를 놓치고 만 것입니다. 세 번째 재앙은 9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내가 곡식을 마르게 하는 재앙과 깜부기 재앙으로 너희를 쳤으며 팥중이로 너희 많은 동산과 포도원과 무화과나무와 감람나무를 다 먹게 하였으나 너희가 내게로 돌아오지 아니하였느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곡식이 말라 비틀었습니다. 마르게 하는 재앙. 이 농작물에 대한 재앙입니다. 깜부기 재앙은 이 곡식의 질병입니다. 균이 들어가서 곡식에 병이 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징계하기 위해서 이 병충해를 재앙을 일으키셨다는 것입니다. 또 뒤에는 팥중이도 나오는데 이것은 메뚜기과에 속한 곤충입니다. 그러니까 메뚜기랑 생김새가 좀 비슷하지만 제가 보기에는 여치, 그림을 찾아보니까 여치랑 더 가까운 생김새는. 그런데 여치는 육식성 곤충이고 메뚜기는 그렇지가 않죠. 네.
근데 생긴 거는 멸치처럼 생겼는데 메뚜기입니다. 메뚜기입니다. 이 메뚜기가 남아있는 거, 다 말라 비틀었는데 남아있는 것까지 다 먹어치는 재앙. 그 결과 농사지은 모든 것들이 다 피해를 볼 수밖에 없는 그런 재앙입니다. 그래서 이제는 식량뿐 아니라 마실 포도주, 과일, 연료, 요리에 사용할 기름, 짐승에게 먹일 식물조차도 찾아보기 어려운 지경에 처하게 되고 말았습니다. 마치 그 옛날 하나님의 애굽의 10가지 재앙을 내리실 때 점점 그 강도가 심해졌던 것처럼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도 징계하시는 이 채찍질의 강도가 더 거세어짐을 볼 수 있습니다. 이때도 이스라엘 백성들의 반응은 어땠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깨닫고 회개했습니까? 아닙니다. 그들이 보여준 반응은 역시 한심한 것이었습니다. 너희가 내게로 돌아오지 아니하였느니라. 네 번째 재앙은 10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내가 너희 중에 전염병 보내기를 애굽에서 한 것처럼 하였으며 칼로 너희 청년들을 죽였으며 너희 말들을 노랗게 하며 너희 진영의 악취로 코를 찌르게 하였으나 너희가 내게로 돌아오지 아니하였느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네 번째 재앙은 처음 세 번보다 더 가혹한 징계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마음이 완고하여 깨닫지 못하게 하나님은 더욱더 가혹한 징계를 내리셨습니다. 그것은 어떻게 보면 죽음 자체와도 같았습니다. 단순한 육체적 고통이 아니었다는 것입니다. 전염병과 칼로 그들을 죽게 내버려 두셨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 결과는 역시 무엇입니까? 너희가 내게로 돌아오지 아니하였느니라. 마지막 다섯 번째 재앙입니다. 11절에 소개하고 있습니다. 내가 너희 중에 성을 무너뜨리기를 하나님 내가 소돔과 고모라를 무너뜨린 같이 하였으므로 너희가 불붙는 가운데서 빼낸 나무 조각같이 되었으나 너희가 내게로 돌아오지 아니하였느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 전쟁의 결과로 그들의 성읍이 그 옛날 소돔과 고모라처럼 완전히 흔적 없이 사라지고 마는 그 아픔을 겪어야 하는 재앙입니다. 삶의 터전이 다 사라져버리는 그 재앙, 그 아픔, 그 고통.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끝끝내 하나님의 품으로 돌아오지 아니했습니다. 지금까지 언급된 이 다섯 가지 재앙은 이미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율법 가운데 다 말씀하신 재앙들입니다. 레위기 26장, 신명기 28장, 열왕기상 8장 등에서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범죄할 경우 이런 재앙들로 징계하실 것이다. 이미 다 선포되어 있는 말씀들입니다. 따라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몰라서 회개하지 못했다는 것은 어떻게 보면 핑계에 불과했습니다.
예로 레위기 26장 14절에서 16절 말씀에 보니까 그러나 너희가 내게 청종하지 아니하여 이 모든 명령을 준행하지 아니하며 내 규례를 멸시하며 마음에 내 법도를 싫어하여 내 모든 계명을 준행하지 아니하며 내 언약을 배반할진대 내가 이같이 너희에게 행하리니 곧 내가 너희에게 놀라운 재앙을 내려 폐병과 열병으로 눈이 어둡고 생명이 쇠약하게 할 것이요 너희가 파종한 것은 헛되리니 너희의 대적이 그것을 먹을 것이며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지 않을 경우 하나님은 재앙을 내리시겠다고 분명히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레위기 26장 26절 말씀에 보면 이 아모스에 나타난 첫 번째 재앙이 무엇이었습니까? 기근이었습니다. 내가 너희가 의뢰한 양식을 끊을 때에 열 여인이 한 화덕에서 너희 떡을 구워 저울에 달아 주리니 너희가 먹어도 배부르지 아니하리라. 레위기 26장 29절에도 너희가 아들의 살을 먹을 것이요 딸의 살을 먹을 것이며, 위에서 본 바대로 이 기근에 대해서 잘 묘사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 두 번째 재앙은 가뭄이었습니다. 레위기 26장 19절에 보니까 내가 너희의 세력으로 말미암은 교만을 꺾고 너희의 하늘을 철과 같게 하며 너희 땅으로 녹과 같게 하리니, 하늘을 철과 같게 한다고 말씀하셨는데 이게 무슨 뜻이겠습니까? 하늘이 꽉 닫혀져서 비가 오지 않는다는 그런 의미입니다. 극심한 한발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한발은 가뭄을 이야기합니다. 셋째 재앙은 농작물에 대한 것이었습니다. 레위기 26장 20절에 동일하게 너희의 수고가 헛될지라 땅은 그 산물을 내지 아니하고 땅의 나무는 그 열매를 맺지 아니하리라. 네 번째 재앙은 염병과 칼로 대한 재앙입니다. 그것도 레위기 26장 25절에 내가 칼을 너희에게 가져다가 너희의 언약을 어긴 원수를 갚을 것이며 너희가 성읍에 모일지라도 너희 중에 염병을 보내고 너희를 대적의 손에 붙일 것이며, 이 칼에 대한 내용은 계속해서 더 나오고 있습니다. 레위기 26장 33절 보면 내가 너희를 여러 민족 중에 흩을 것이요 내가 칼을 빼어 너희를 따르게 하리니 너희 땅이 황무하며 너희의 성읍이 황폐하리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미 하나님께서는 아모스서에 있는 재앙에 대해서 다 언급하셨습니다.
이 마지막 재앙이 성읍이 파괴되고 무너지는 재앙인데 레위기 26장 30절에서 33절에도 자세히 기록되어 있습니다. 내가 너희의 산당들을 헐며 너희의 분향단을 부수고 너희의 시체들을 부수진 우상들 위에 던지고 내 마음이 너희를 싫어할 것이며 내가 너희의 성읍을 황폐하게 하고 너희의 성소들로 황량하게 할 것이요 너희의 향기로운 냄새를 내가 흠향하지 아니하고 그 땅을 황무하게 하리니 거기 거주하는 너희 원수들이 그것으로 말미암아 놀랄 것이며 내가 너희를 여러 민족 중에 흩을 것이요 내가 칼을 빼어 너희를 따르게 하리니 너희의 땅이 황무하며 너희의 성읍이 황폐하리라. 이러한 내용이 신명기 28장이나 열왕기상 8장에도 동일한 내용이 선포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신들이 이런저런 재앙을 받게 될 경우 당연히 어떻게 생각해야 했겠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이미 듣고 오래전부터 선포된 말씀이기 때문에 알고 있는 말씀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재앙들이 임했을 경우 하나님 앞에 자복하고 회개하고 자신들의 죄를 깨닫고 그리고 하나님 앞에 돌아와야 마땅했습니다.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들은 안타깝게도 자기들에게 주어진 모든 회개의 기회를 놓쳐버리고 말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문자 그대로 소돔과 고모라와 같은 운명이 되고 말았습니다. 주전 722년 앗수르에 의해서 이스라엘은 지구상에서 완전히 흔적도 없이 사라져버리고 말았습니다. 이스라엘이란 나라가 완전히 문 닫아버렸습니다. 우리가 오늘날 이스라엘, 이스라엘 그러는데 완전히 이 열 지파가 사라져버렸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흔적은 지금도 없습니다. 네. 지금 이스라엘이라 칭하는 사람들의 그 뿌리를 어디서 찾습니까? 북이스라엘이 아니라 남유다에서 찾습니다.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들은 안타깝게도 자기들에게 주어진 모든 것을 이렇게 하나님의 채찍을 맞으면서도 불구하고 회개하지 않고 결국 멸망할 수밖에 없었는데, 이러한 이스라엘의 모습을 생각하면서 우리가 얻을 수 있는 교훈은 회개의 기회가 주어졌을 때 기회를 놓쳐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몇 번이나 그들로 하여금 깨닫게 하기 위해서 재앙도 보내시고 선지자도 보내시고 경고하셨습니다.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모든 기회를 다 놓쳐버리고 말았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비참한 최후를 맞이하고 말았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베드로를 생각해 볼 수 있을 것입니다. 그는 예수님을 모른다고 세 번이나 부인했습니다. 이 부인하는 죄를 범했습니다. 그 중에 마지막 한 번은 저주까지 했습니다. 그러나 베드로는 닭 우는 소리를 듣고서 깨닫고 회개했습니다. 베드로야, 내가 닭 울기 전에 세 번이나 나를 모른다고 부인하리라. 그 예수님의 음성을 기억하면서 닭 우는 소리에 정신 차리고 회개했다는 것입니다. 회개할 수 있는 기회에 회개를 했던 것입니다. 그러나 반대로 가룟 유다는 어떻습니까? 가룟 유다는 그렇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최후의 만찬을 드는 자리에서 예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너희 중에 하나가 장차 나를 팔리라. 이것은 다른 제자들을 들으라고 하신 말씀이 결코 아닙니다. 바로 그 당사자인 가룟 유다에게 어떻게 보면 깨닫고 돌이키고 회개할 것을 말씀하신 것이라고 볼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안타깝게도 가룟 유다는 기회를 놓치고 말았습니다. 예수님의 말이 듣기 싫으니까 그냥 밖으로 나가버렸습니다. 결국 가룟 유다는 멸망하고 말았습니다. 이와 같이 회개하는 것도 다 기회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참으시는데 하나님이 참는 것도 하나님의 시간이 정해져 있기에 그 한계가 분명히 있음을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우리는 오늘날 우린 입에 달고 사는 말들이 많이 있습니다. 사회생활을 하면서 직장생활을 하거나 사업하시는 분이나 뭐라고 얘기하죠? 경기가 안 좋다 이야기를 합니다. 어떻게 보면 성경이 기록할 당시 농경사회로 보면 기근이나 가뭄이 이미 임했음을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우리 사회를 비춰볼 수 있어야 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사회가 하나님 앞에 잘못한 것이 없는가 돌이켜보고 하나님의 말씀 따라 행하는 그러한 모습, 그리고 우리 사회 가운데 교회 수가 줄어들고 있고 또 예수 믿는 사람들이 줄어들고 있는 그러한 풍조들을 볼 때 과연 우리가 하나님 앞에 바로 서야 할 이유가 무엇인가 돌아보며 하나님 앞에 자복할 건 자복하고 회개할 건 회개하고, 참 우리 대한민국이 갖고 있는, 한국교회가 갖고 있는 좋은 전통 중에 이 새벽 예배라는 거룩한 전통이, 성경에 보면 예수님이 새벽 미명에 기도하셨는데 그 전통을 따라 한국교회도 새벽에 모여서 기도하는 그러한 모습들, 또 주일날도 우리가 오후 예배를 드리고 있지만 저녁에 이 구약에 있는 조석으로 하나님 앞에 제사 드렸던 그 전통을 이어받아서 이 주일날 아침 예배랑 이 저녁 예배가 있었는데 그러한 전통들이 점점 사라지고 있습니다. 진실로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는 것들이 우선순위에서 밀려지고 있는 모습들을 보면서 과연 우리는 어떻게 보면 겉으로도 형식적인 열정과 열심조차도 보이지 않는, 이스라엘 사람들은 그냥 거칠애적인 열정과 열심은 있었지만 그 내용이나 중심이 하나님이 받지 않으셨는데 우리는 내용이나 중심뿐만 아니라 어떻게 보면 그 형식조차도 무너뜨리고 있는 게 아닌가 하는 그러한 안타까운 모습들을 보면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회복해야 될 부분들은 회복해야 되는구나, 그 생각을 하면서 진실로 하나님이 주시는 회개의 기회를 잡을 수 있는 지혜로운 하나님의 자녀로 주님과 동행하며 그 은혜와 그 사랑을 온전히 나타낼 수 있는 회복의 은혜를 체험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가운데 무너진 영역들이 어디입니까? 하나님, 진실로 먼저는 우리의 마음을 다시금 세울 수 있도록 우리 마음을 굳건히 해주시며 우리가 깨닫고 하나님 결단하고 다짐하고 하나님 앞에 설 수 있기를 원합니다. 또한 우리의 믿음의 영역 가운데 무너진 영역들이 어디인가? 하나님 다시금 느헤미야가 그 성벽을 쌓았던 것처럼 하나님, 에스라가 그 성전을, 학개가 그 성전을 봉헌했던 것처럼 하나님, 우리의 무너진 영역들을 다시금 이 예배의 영역들을 회복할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진실로 처음 가졌던 그 열정, 그 사랑 가지고 행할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를 주장하시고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말씀을 보면서 두렵고 떨리는 그러한 마음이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은 이 한국 사회가 가뭄이고 기근인데 우리가 깨닫게 하시고 하나님 앞에 돌이킬 수 있는 그러한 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다시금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나님 열정과 헌신을 가지고 처음 가졌던 그 사랑, 그 행위를 감당할 수 있도록 하나님 권능의 팔로 성령 하나님 우리를 도와주시옵소서. 모든 것을 주님께 의뢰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